Do you hear me? This is the voice of an imperial past, the sound of horses and the strong walk of men. Do you feel me? This is your cultural thrill, the smell of a powerful land. Can you see me?
자, 또 이 표현들을 보면서 터키어의 그 관용어들을 한번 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어, 아래와 같은 상황에 처했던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은 터키의 그 관용적인 표현들을 적절하게 써서 어, 인사를 해줄 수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사실 이렇게 터키어만큼이나 상황에 맞는 관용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제가 비교해 본 결과. 그러나 터키에서는 아픈 사람에게 또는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에게 또 너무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에게 재채기한 사람에게 이렇게 다 일일이 상황에 맞는 그 인사말이 있다는 것은 어, 한국어에도 없는 음, 표현이어서 굉장히 그 제가 흥미를 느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상황을 잘 보시면서 그 상황에 맞게 그 상대방에게 이런 인사말들을 해준다는 것은 음, 필요한 상황, 필요하다는 거죠. 자, 아픈 사람에게 뭐예요? 이 geçmiş olsun이죠. Geçmiş olsun. 빨리 회복하기를 바란다는 말인데 이 빨리 회복하다는 말이 geçmiş olsun이라면 꼭 아픈 사람에게만 한다는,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죠. 시험을 보고 나온 사람 또는 군대를 제대한 사람에게도 옛날 군대 가기 전에 그, 어, 사, 단계로 회복하길 바래. 이것도 이제 좀 고생을 한 사람들에게 geçmiş olsun이라는 말을 많이 쓴다는 의미예요, 사실은. 자, 아픈 사람에게 geçmiş olsun. 그 다음에는 가족을 잃은 사람, 유가족이죠. 아, 참 그 힘든 상황이잖아요. 우리나라는 사실 할 말이 없어요. 그냥 같이 울어주는 것만이 최고의 그런 음, 내 표현이기도 한데 터키에서는 이렇게 가족을 잃은 유가족에게 에, 하신, 하는 말씀이 있죠. 기억나세요? Başınız sağ olsun. Başınız sağ olsun. 친구에게, 그런 유가족을 잃은 친구에게는요. Başın sağ olsun. 평칭과 경칭을 지금 넘나들고 있습니다. Başınız sağ olsun. 평칭 başın sağ olsun. Başın sağ olsun.
너무너무 열심히 일해. 어, 분주하게 일해. 야, 쉬엄쉬엄 해. 수고하네. 이런, 이런 표현의 터키어 kolay gelsin, kolay gelsin, kolay gelsin. 재채기를 했어요. 어, 영어의 God bless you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것처럼 터키어도 그런 그 재채기를 한 사람을 향해서 çok yaşa, çok yaşa, 오래 살아라는 직역인데 재채기를 하면은 뭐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는 데서 생긴 말인가요? 어, 아무튼 오래 사세요라는 인사말로서 çok yaşa 그럽니다. 그럼 그 çok yaşa를 받은 인사말을 받은 재채기 한 사람은 그 사람에 대해서 물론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sağ ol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 세트란 말이죠. Çok yaşa 하면은 세트처럼 나오는 말이 sen de gör, 너도 gör, 보라 이거야. Sen de gör, 너도 봐. 내가 오래 사는 거를 너도 보니까 같이 오래 살자는 그런 인사말이죠. 근데 윗사람이 çok yaşa 그랬어. 그러면 sen de gör 그러면 반말처럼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평칭이 sen de gör인데 sen de gör. 그럼 존칭은 뭐겠냐? Siz de görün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Siz de görün, sen de gör, siz de görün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식사를 하기 전이나 후에 혹은 식사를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우리나라 말로 맛있게 드세요라고 얘기했지만 흥미로운 거는 식사를 하고 한 삼십 분 뒤에도 너 지금 뭐했니? 어, 나 조금 전에 식사 끝냈어. 도 포함을 해서 afiyet olsun이에요. 너 어디 가니? 나 지금 밥 먹으러 가. Afiyet olsun. 밥을 먹고 있는 친구가 있어. Afiyet olsun. 먹고 나왔어. Afiyet olsun. 전부 afiyet olsun이라는 거죠. Afiyet olsun. 즉 afiyet olsun이 맛있게 먹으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어, 위에, 위에 소화가 잘 되기를 바란다는 인사말이에요. 그러니까 식 전후에 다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요즘 우리나라 말로 그냥 쉽게 맛있게 드세요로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은 정확한 표현은 아니죠. 그러나 관용적으로 맛있게 드세요라는 말의 터키 말은 afiyet olsun 정도로 알고 계시면 큰 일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나한테 너무너무 감사하는 사람에게 여러분 뭐라고 얘기할래요? 아이, 천만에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괜찮아요. 이런 다양한 표현들이 있죠. 어, Rica ederim. 제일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rica ederim, bir şey değil, önemli değil, sorun yok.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뭐 취향에 따라서 다양하게 쓸 수가 있겠지만 음, 저는 rica ederim이 제일 적당할 것 같아요. Rica ederim 부탁합니다. 얼마든지 부탁하세요. Rica ederim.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사람이 있어. 어, 미안합니다. 막 어쩔 줄을 모르고 사과하는 사람에게 우리가 괜찮다는 표현으로서 아마도 그 사람을 배려하는 최고의 표현은 canın sağ olsun일 거예요. Can. 아까도 can이란 말이 나왔는데 지금 canın 네 마음, 명소음이에요. 네 마음. 네 마음이 sağ olsun. 네 마음이 지금 더 건강해야지. 응? 지금 나한테 감, 미안하다는 게 중요하지 않아. 얼마나 상대방을 배려하는 표현이에요. 참 멋진 표현이에요. Canın sağ olsun. Canın sağ olsun.
괜찮아. 음, 네 마음이나 추스려. 뭐 이런 그 표현이라는 거죠. 자, 어서 오세요라고 하는 말은 말에 뭐예요? Hoş geldiniz. Welcome의 터키어죠. Hoş geldiniz. 이렇게 혹은 친구끼리 hoş geldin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때 그것을 받는 사람은 물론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라고 했을 때 teşekkür ederim, sağ ol이라고 얘기하셔도 틀리질 않아요. 고맙다는 표현이니까. 그러나 세트처럼 지금 배우는 입장에서 보면은 hoş geldiniz 하면은 hoş bulduk이 나와야 돼요. Hoş bulduk, hoş geldiniz, hoş bulduk. 그러나 hoş bulduk을 먼저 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냐고 물어보는 사람에게 에, 뭐 어떻게 지내냐는 말은 뭐예요? Ne var ne yok. 기억나나요? Ne var ne yok? Ne haber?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에게 에, 대답은 정말 어떻게 지내는지가 궁금해서 물어볼 수도 있지만 지나가는 사람이 그냥 툭 요즘 어떻게 지내? 이렇게 물어보는 말이 정말 어떻게 지내는 것이 궁금한 것이 아니라 그냥 인사말이라는 거야. Nasılsınız랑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대답도 그냥 자세하게 내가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를 꼬치꼬치 얘기할 의무가 없이 그냥 teşekkür ederim, sağ ol 이렇게 얘기해도 전혀 어, 이상하지 않다는 거예요. 관용적인 표현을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어, 금식 중이냐는 표현은요, 사실 이슬람교에서는 어, 이 한 달에 한 번씩 라마단이라는 기간에 한 달 동안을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음, 해가 떠 있는 시간에 이 음식을 물까지도 어, 마시지 않고 또 단식을 하는 그런 그 행사가 있죠. 그것을 이제 라마단 기간 중에 하는 금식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음, 조금 그 디테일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냥 말씀은 드리지만 굳이 여러분들이 알 필요는 없지 않느냐. 어, 이게 단어 가운데 niyet이란 말이 있어요. 이게 의지란 뜻이에요. 그래서 역시 어, 리어미, 시점이 기억나죠? 명사에 리어미가 붙어가지고 niyet, niyet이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말이에요. Niyetli misiniz? Niyetli misiniz? 금식 중이냐고 물어보는 말인데, 아, 여러분이 에, 여러분 조금 어려운 표현인데 어, 관용어다 보니까 제가 여기다 넣었네요. Niyetli misiniz? Evet niyetliyim. Hayır ben niyetli değilim. 둘 중에 하나로 대답할 수가 있고, niyetliyim이라고 대답을 한다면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여러분들이 어, 신이 그렇게 niyetli, 즉 금식 중에 있는 것을 보시고 어, 축복해 주길 바래, 도와주길 바래, 뭐 뭔가를 기도하고 있을 때 그것을 accept 해주길 바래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데, 어, 바로 이제 그런 표현에서 어, 이 표현이 나오는데, 그런 금식 niyetliyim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에게 향해서 어, Allah kabul etsin, Allah yardımcın olsun, Allah kabul etsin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알라가 포함된 인사말들이 상당히 많아요. 관용적으로. 이 알라만으로 시작하는 그런 그 관용적인 문장만 모아도 수백 개가 넘을 것 같아요. 그것들을 다 일일이 알면 좋지만 초급 터키어 지금 처음으로 시작한 사람에게는 굳이 예, 이 정도까지는 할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이것도 이제 사실 여러분에게는 조금 그 과한 표현이긴 하지만 이슬람 기도가 터키 사람들에게는 생활화돼 있잖아요. 예배를 드리고 나오는 사람에게 있어서 역시 신이 너의 그런 예배를 드리면서 기도했던 열정들을 어, accept, accept하고 축복해 주길 바래라는 의미에서 동, 동일합니다. 이게 답이 Allah kabul etsin. Allah kabul, kabul이라는 것은 accept라는 말이죠. Kabul etsin, etsin. Allah kabul etsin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일일이 굳이 전부 쓰지 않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라고 그랬죠? 이 listening power를 여러분들이 그 증가시켜야 돼요. 자꾸 듣고로도. 왜냐하면 영어처럼 다른 나라 말처럼 이렇게 혼동되는 것이 없이 발음 하나에 음가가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건가 저건가 망설이지 않고 정말 그 자세히 들으면 어, 이 쓸 수가 있어야 돼요. 받아 쓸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터키어는 그렇게 그런 의미에서는 유리한 게 많아요. 듣고 그대로 쓸 수 있는 단어가 언어가 터키어다. 그래서 Allah kabul etsin 쓸 수 있어야 돼요. 식사를 하고 전에 하는 인사말 아까 afiyet olsun이라고 했죠. 넘어가겠습니다. 음식을 차린 분 여기까지 여기까지 전부가 어, sağlık이라는 말이 공통적으로 들어가요. 건강 건강하라는 인사말이죠. 그래서 음식을 차린 손이겠죠. Elinize sağlık, elinize sağlık. 역시 무엇인가를 손을 갖고 수고했어. 이것도 역시 elinize sağlık. 강의를 했어. 막 입을 사용해서 막 내가 말을 많이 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뭐라 그랬죠? 입, 입을 축복을 해야지. 그래서 ağzınıza sağlık. 여격을 쓰고 있어요. Ağzınıza sağlık, ağzınıza sağlık. 멀리 왔어. 다리를 이제 축복해줘야지. Ayağınıza sağlık, ayağınıza sağlık. Ayak이 다리죠. Ayak. 거기에 양모음사에서 카가 yumuşak ge로 바뀌게 돼요. 어, 모음 자음 조화죠. 그래서 ayağınıza ayağınıza sağlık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십사 번부터 십칠 번까지는 하나의 세트처럼 같이 따라 외우면 좋죠. Elinize sağlık, elinize sağlık. 역시 이것도 elinize sağlık, ağzınıza sağlık, ayaklarınıza sağlık, ayaklarınıza sağlık. 이렇게 sağlık이라는 공통적인 표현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무엇인가 수고하는 사람에게 아까 나왔던 말이기 때문에 바로 얘기하고 넘어가죠. 뭐죠? 한번 여러분 얘기해 보세요. Kolay gelsin, kolay gelsin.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새로운 물건을 산 사람에게, 새 집을 방문한 사람에게 새 옷을, 새 물건, 어, 새로운 물건이 또 나와버렸네요. 여기 잘못된 건데. 자, Güle güle라는 말을 여러분 동일하게 쓰고 있어요. 이 네 표현 전부가 güle güle. 그래서 güle güle는 잘이라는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잘. 그래서 새로운 물건을 산 사람에게 유, kullanmak을 써야죠. To use. Güle güle kullan. 방문했을 때 잘 살아. Güle güle otur. 잘 입어. Güle güle giy 입다. Giymek. Giymek. Güle güle giy. 또 어, 그 다음 장에 나오는데 에, 용돈 잘 써. Güle güle harca 배웠던 거예요. Güle güle harca. 다시 어, 그래서 어, 십구 번부터 하나의 세트라고 보면 되겠죠. 물건이면 güle güle kullan. 새 집을 방문했을 때는 güle güle otur, güle güle giy. 그 다음에 güle güle harca, güle güle harca. 잘 써. 유용하게 써. 그런 말이겠죠. 무엇인가를 학수고대하는 사람에게 너무너무 그걸 그리워하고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에게 신이 네 그 학수고대하는 그것을 좀 보고 들어주시기를 바래라는 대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역시 이것도 Allah라는 표현이 들어가요. 그래서 Allah kabul etsin, Allah kabul etsin, Allah kabul etsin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새해를 시작하는 사람에게 에, Hayırlı olsun. Hayır가 아니라는 그런 대답이 여기서는 아니라 유용이라는 명사예요. Hayırlı olsun, hayırlı olsun. 음, 잘 되기를 바래. Hayırlı olsun. 혹은 어, 성공을 바래. Başarılar, başarılar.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인사말들인데 새해 인사 일 년에 한 번밖에 쓸 수밖에 없는 건가요? 어, 그래도 어, 워낙 그 유명한 말이기 때문에 터키어로는 알아둬야겠죠. 뭘까요? 새해 인사, Happy New, Happy New Year의 터키 말. Yeni yılınız kutlu olsun. 역시 명수어미가 들어가요. 이 명수어미가 얼마나 이렇게 회화에서도 잘 응용이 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에, 처절하게 느끼셔야 돼요. Yeni yılınız kutlu olsun. İyi bayramlar 할 수도 있고, bayram이 명절이니까 iyi bayramlar 할 수도 있고, 같이 명수 어미를 써가지고 Bayramınız kutlu olsun, Bayramınız kutlu olsun, Doğum gününüz kutlu olsun, Doğum gününüz kutlu olsun. 그 다음에 축하 인사 congratulations의 터키어 Tebrikler, tebrik 축하인데 ler라는 복수어미가 붙은 거죠. Tebrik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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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brikler. 먼 여행을 떠나가는, 떠나는 사람에게 뭐라고 여러분 하실래요? 잘 갔다 와, 좋은 여행 돼. İyi yolculuklar, iyi yolculuklar. 혹은 명수어미를 씁니다. Yolunuz, 너의 여행이, yol, 너의 길이, yolunuz açık olsun. 쫙 열리길 바래. 잘 갔다 오란 얘기죠. Yolunuz açık olsun. 혹은 iyi yolculuklar 해도 된다는 거죠. 여행에서 돌아왔어. 지쳤겠죠. Geçmiş olsun. Geçmiş olsun.
무엇인가 힘든 일을 마친 사람에게 역시 뭐라고 그랬죠? Geçmiş olsun. Geçmiş olsun. 꼭 아픈 사람에게만 geçmiş olsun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힘든 일을 에, 마치 이제 마무리한 사람에게 시험이나 또 군대 제대 같은 것이 다 여기 포함돼요. Geçmiş olsun. 안부를 전할 때 안부 좀 전해줘. 안부 좀 전해줘라는 우리나라 말이죠. Selam söyle. Selam söyle. Selam söyle. Selam söyle. 예. 안부란 인사말이라는 터키 말이죠. Selam söyle. Selam söyle. 예. Selam söyle. 그 다음에 남의 집이나 또 가게 혹은 업체들을 처음 방문했을 때 무슬림들 사이다 보니까 이, 이 이런 그 어, 종교적인 그런 언어 인사말들을 참 많이 사용해요. 여기서는 아랍어에서 이제 온 단어라고 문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랍어에서는 알라이 아살람 아살람 알라이쿰이라고 그러죠. Assalam aleykum. 우즈벡 사람이나 이 중앙아시아에서도 다 아살람 알라이쿰을 쓰더라고요. 근데 터키어는 요걸 조금 변형해서 어, selamun aleyküm 합니다. Selamun aleyküm. 아가 없는 거죠. 아살람 알라이쿰이라고 그들은 얘기하지만 터키어에서는 selamun aleyküm 합니다. Selamun aleyküm 하면 그 인사를 받은 사람은 hoş geldiniz라고 해도 돼요, 사실은. 그러나 세트처럼 우리가 하다 보니까 selamun aleyküm을 굳이 한다면 나도 aleyküm selam 하면서 그거를 받아줍니다. Selamun aleyküm, aleyküm selam 하고 hoş geldiniz, hoş geldiniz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이제 벌써 마지막에 왔네요. 백십육 페이지. 어, 삼십오 번은 나 대신 이제 음식을 내줬어. 아니면 꼭 나 대신 음식뿐만이 아니라 어떤 물건을 사줬어. 그러니까 자기가 돈을 쓴 것에 대해서 터키에서는 그 지갑, 지갑이란 말이 이제 오스만 시대부터 그 바지 주머니 밑에다 이렇게 주머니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지갑 대용으로 썼었어요. 오늘날 지갑 같은 형태가 아니라 사실은 주머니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오늘날에도 지갑으로 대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갑이라는 cüzdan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보다도 kese라는 말도 쓰게 되죠. 그래서 역시 명수어미가 또 나와요. 어, 상대방에게 지금 상대방의 지갑을 얘기하니까 kesenize 여격, 당신의 지갑에, 너의 지갑에 kesenize bereket, bereket, 이 blessing의 터키 말이에요. 마우스로 하기가 되게 어렵네. 어? 태블릿 펜이 있어야겠어. Kesenize bereket, 축복이란 뜻이죠. 영문으로 상황을 물어볼 때 여기 와서 야, 이거 무슨 무슨 일 있어? 어떻게 된 거야? 뭐예요? 터키어로? Ne oldu? Ne oldu? Buralarda ne oldu? Acaba? Ne oldu? 별일 없냐고 물어볼 때 뭐라고 여러분 물어보실래요? Ne var ne yok? İyi misin? Ne haber?
Ne var ne yok? Ne haber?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배고플 때, 아, 여러분 배고플 때 무언가를 먹고 싶다 할 때도 좋지만 이, 특별히 이제 이것을 쓴 이유는 일 인칭이 아니라 삼 인칭으로 쓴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역시 명사어미를 또 쓰고 있어요. 내 마음이, 마음, 내 마음이 bir şey yemek istiyor. 삼 인칭으로 끝났어요. 내 마음이 삼 인칭이니까 그렇죠. 이것을 일 인칭으로 착각을 해가지고 canım bir şey yemek istiyorum 이라고 일 인칭으로 맞힌 사람이 있어요. 절대로 그러면 안 되고 canım 자체가 내 마음이라는 것이 일 인칭이 아니라 이제 삼 인칭이 돼버렸으니까 내 마음이 무엇인가를 원한다라고 얘기해가지고 삼 인칭으로 맞춰야 돼요. Canım bir şey yemek istiyor. İsti, istemek 기억하시죠? 무엇을 원하다. Canım bir şey yemek istiyor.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Canım, canım을 쓰고 있다는 거. 지루할 때도 아우 지루해라고 일 인칭이라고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루할 때도 canım sıkılıyor. 받아 써보세요. Canım sıkılıyor. 제대로 쓰고 계신가요? Canım sıkılıyor. Canım sıkılıyor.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요. 아우 내 마음이 피곤해. 즉 내가 지루해. 내, 내가 어, 어, 배고파. 이런 식으로 두 개는 canım을 써가지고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향이나 가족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 빨리 만나기를 바래. 그런 말이겠죠, 우리나라 말로는. 근데 이것을 신을 써요. 알라를 써가지고 알라를 써가지고 알라가 너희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고 멀리 멀리 떨어져 있어서 서로 그리워하는 이 상황 속에서 빨리 만나게 해주기를 바래 라는 터키 말이에요. 그럴 때는 어, kavuş가 만나다인데 이 turmal라는 나중에 배우겠지만은 사역이에요. 그래서 Allah kavuşturmak이란 말이 알라가 만나게 하다라는 어, 하나로 만, 이루어지게 하다, 짝을 이루어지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Kavuşturmak. 그래서 어, 삼 인칭 명령형 기원의 형태는 다 삼 인칭 명령 형태죠. 그래서 Allah kavuştursun, Allah kavuştursun 하면은 빨리 너희들 가족들이 재회하기를 바래라는 인사말이죠. 자, 여기까지 이제 백십육 페이지까지 모든 강의를 에, 책에 있는 것을 마치고 이제 마무리를 할 때가 됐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에게 에, 이 다, 이 문장을 에, 하나 더 가르쳐 드리면서 제 인사말로 대신할까 합니다. 어, 지금 şimdiye kadar, 지금까지 göstermek이라는 것이 to show의 터키어니까 그대로 틀을 써서 지금까지 보여주신, 즉 요게 명수어미예요. 그러니까 이게 당신이라는 뜻이거든. 명수어미 삼 인, 이 인칭 복수니까 지금까지 당신이 보여준 일기 복수를 쓰고 있어요. 복수어미. İlgiler için 관심에 ilgiler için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하면은 이게 이 말이에요. 지금까지 당신에게 보여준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당신께서 보여주신 이 말이 얼마나 많이 쓰이겠어요. 베풀어 주신 성원, 베풀어 주신 도움, 베풀어 주신 사랑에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쓸 때 학생이나 선생이나 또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광범위한 인사말이에요. 그래서 이 틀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göstermek 대신에 또 ilgi 대신에 yardımlar 대신에 sevgiler 대신에 얼마든지 다른 단어들과 동사들을 가져다가 어, 충분하게 표현할 수 있는 좋은 틀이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Şimdiye kadar gösterdiğiniz ilgiler için teşekkür ederim. Şimdiye kadar gösterdiğiniz yardımlar için teşekkür ederim. Şimdiye kadar gösterdiğiniz ilgi, sevgiler için teşekkür ederim. 이렇게 예, 바꿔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예, 마지막으로 한 문장을 예, 알려드리면서 또 제 인사말로 대신하고 싶습니다.